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기도의 언어를 배라 김형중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시편을 걸으며 기도의 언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울 기도의 언어는 시편 백십구 편 사십삼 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사십삼 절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오늘 시편 백십구 편 사십삼 절 말씀으로 기도를 올려드릴 텐데요. 내 대신에 우리 성도님들의 성함을 넣으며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형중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형중이 입에서 조금 더 떠나지 말게 하소서. 자, 어렵지 않죠? 아, 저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형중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다시 한번 더 올려드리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형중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짧은 기도입니다. 그러나 능력의 기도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가 우리의 입이 되고 손이 되고 발이 되어서 우리 삶의 진솔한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군 복무할 때 일입니다. 군대에서 주로 사용하는 속어에 빠져 지낸 적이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이 다소 거친 말이 많았습니다. 입에 담기 민망한 욕도 꽤 섞여 있었고요. 평소에 사용하지 않던 말이 꽤 흥미로웠습니다. 억양도 참 재밌었고요. 은근히 쾌감도 있었습니다. 이 동료들처럼 속어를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소속감도 더 아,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에, 그저 아무런 생각 없이 자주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입에 달고 사는 말의 영향이 생각보다 컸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말이 생각의 침투에 행동을 비틀어 놓았습니다. 평소 하지 않던 거친 말의 결에 따라 거칠게 행동한 것이죠. 서둘러서 말을 바꾸었습니다. 아, 말을 바꾸고 생각의 결을 바꾸는 데는 생각보다 긴 시간이 걸렸습니다. 말과 생각이 바뀌니까 행동도 서서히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을 지은 시인은 여섯 번째 연, 바부연이죠. 여섯 번째 연에서 주님의 말씀을 입에 두고 살기를 기도합니다. 시인은 그를 비방하는 사람들 때문에 곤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에, 그들이 말로 마음을 흔들어 놓았을 때 시인은 하나님에게 나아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그들의 말에 변명하기보다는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구원을 기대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시인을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죠. 그리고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달고 살면서 구원의 능력을 증명하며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그의 평생의 인자하심과 구원으로 함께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순종하며 살겠다는 소원이기도 했습니다. 시인은 그 말씀을 마음에 새겼고 그 말씀은 그의 삶의 기쁨이 되었습니다. 말씀의 기쁨이 삶의 기쁨이 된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로 무슨 말을 입에 두고 사나요? 어떤 말을 자주 하나요? 때로는 그 말이 우리의 믿음 지수로 나타납니다. 말은 마음에서 나오고 그 말은 우리의 사는 날을 빼곡하게 채우기 때문이죠. 요즘 어떤 말을 자주 하는지 지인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말에 담긴 삶과 믿음의 무게를 측량해 보십시오. 순도가 낮은 말은 귀에 닿는 순간 힘없이 바스러지지만 묵직한 말은 마음에 또렷이 새겨져 삶의 결이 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진솔한 삶의 이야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언제나 소금으로 맛을 내는 것과 같이 은혜가 넘치게 말을 하십시오. 오늘 우리 서두에 올려드렸던 기도를 다시 한번 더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진리의 말씀이 형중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오늘도 이 말씀이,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울림과 떨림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아, 진리의 말씀이 우리 입을 떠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떠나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이 우리 손과 발과 귀를, 마음을 떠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